하나님께서는 십이 절에 이스라엘 상처와 부상은 고칠 수 없는 매우 위중한 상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약과 처방으로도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아무도 이스라엘 백성에 처한 고난과 현실을 해결할 수는 없었습니다. 재판관이 있더라도 중지하거나 송사를 처리할 수 없는 상황임을 말씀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돌이킬 수 없는 아픔과 상처 가운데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만, 이 말씀만 떼어놓고 본다면 마치 예루살렘을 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사망 선고와 같은 말씀을 해주고 있으신 것입니다. 바로 치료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일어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너는 어찌하여 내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부르심을 들으시고 냉정하게 말씀하십니다. 아프지만 지금은 그 고통을 덜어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고통이, 그 심각한 부르짖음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께서 내리신 징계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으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모든 것이 이스라엘의 악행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원수에게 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원수에게 고난을 받고 징계를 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고, 아무리 그들이 부르짖더라도 그들의 죄를 간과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도 그 상황이 안타까울 망정 그들의 결과를 그들이 스스로 감당하도록 내버려 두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 약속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고통스럽고 내가 죽을 것 같지만 결코 죽이지 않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약도 없는 그 상처를 하나님께서 치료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픈 만큼 성장하도록 지금은 그 상처를 내버려 두지만 미래에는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상처를 입히시지만 후에 새 살이 돋도록 고쳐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 그 현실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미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아프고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미래를 보고 이 어려움과 상처를 잘 견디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새롭게 회복된 이스라엘에게 감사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가 들리며 그들이 번성하여 다시 강대한 나라가 될 것이라고 약속하여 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무것도 없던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시던 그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었던 것처럼 지금 소망이 없고 지금 중환자처럼 누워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들이 다시 새롭게 해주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의 그 상처의 회복에 그치는 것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으셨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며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내가 그 가까이 오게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영도자와 통치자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나오는 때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제사장 역할을 감당할 사람이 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무너졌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독거리는 영도자와 통치자가 나올 것인데 그때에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새로운 사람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통치자는 바로 앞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신 언약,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라는 그 언약이 다시 이루어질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사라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없어진 것이 아니라 다가올 메시아로 인해서 그 말씀이 더욱 강력하게 실현될 것임을 말씀해 주셨고, 그 메시아가 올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과 같지 아니하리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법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사랑을 동시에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 없이 사랑만 가지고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사랑 없이 심판만 가지고 계신 분도 아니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심판 과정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심판과 그리고 새로운 사랑과 소망을 끊임없이 던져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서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메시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시아를 기다리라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만약에 그 소망을 붙잡고 살아갔다면 그것이 진정한 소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소망을 벗어버리고 여전히 나의 고통과 아픔 속에 있다 그러면 그들에게 그것이 소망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에 비춰보면 지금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라는 약속을 우리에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시 심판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천국을 향한 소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약속을 믿고 흔들림 없는 천국을 향한 기다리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삶이 흔들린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소망으로 여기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예수님의 재림을, 그 예수님의 이 땅에 다시 오심을 굳건하게 붙잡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에게 굳건한 천국을 향한 소망이 될 것이고, 아무리 어렵고 힘든 순간이 오더라도 우리는 천국의 소망으로 다시금 일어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그 과거 역사를 통하여 배웠던 것처럼 우리는 다가올 천국을 향한, 다가올 재림을 향한 소망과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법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주변과 환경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니라 바로 천국을 경험한 자의, 바로 천국의 시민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소망으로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에게 진짜 소망이 무엇인지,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 보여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이 회복되었고 말씀이 이루어진 것처럼 오늘날 우리를 통하여서 말씀이 회복되어지고 말씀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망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부르고 계시며 여전히 우리는 그 소망에 향하여 동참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가 미래를 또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 정말 그 천국이 그냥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앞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천국 가운데 미리 살아가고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하여 그 소망의 말씀을 던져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아픔을 가만히 내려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들을 살릴 것이며 그들을 다시 상처 가운데 싸매어 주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주님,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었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일컫는 시기가 다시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이 있기를, 이와 같은 소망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지금은 우리가 그 눈에 보이지 않으나 언젠가 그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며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 가운데 실현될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천국 백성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